안녕하세요. 사십사 년차 사회생활 사십사 년차 은퇴한 현역 인공지능 아재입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같이 배우면서 제가 배운 내용을 있는 그대로 함께 공유한다는 의미로 늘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 습작인 틀린 그림 찾기나 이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여러분들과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제작한 거는 세 번째 영상입니다. 두 번의 영상에서는 핵심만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그러다 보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하는지 부분에 대한 설명은 그냥 스쳐가듯이만 잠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작은 주제를 가지고 조금 깊이 있게 여러분들한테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활용을 하고 Stable Diffusion과 오늘은 미드저니가 가진 특장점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서 용도에 맞게끔 취사 선택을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제작합니다. 우선 확장자를 설치하시면은 첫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유료 버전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유료 버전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일단 사가 아닌 삼 점 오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메인 화면을 가보시면은 약 이천사백구십사 개의 프롬프트를 도와주는 일종의 프롬프트입니다. 프롬프트 생성을 도와주는 프롬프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이 아, 개발자들이 만들어서 이천오백 개 가까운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며칠 전에 비해서 한 오십 개가 벌써 증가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만큼 인공지능에 관심이 있다는 거고요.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관심이 많은 게 검색 엔진 최적화 기사를 작성하는, 여기에서는 사람이 작성한 것처럼 백 퍼센트 하다고 했는데 인공지능이 작성해 주는 거고요. 두 번째가 이미지 생성기 분야에서는 부분에서는 미드저니 프롬프트 generator가 두 번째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전만 하더라도 Stable Diffusion이 상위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었는데 그만큼 Stable 이용자보다는 미드저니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중에서 가장 위에 있는 부분이 가장 관심이 많고 이용을 많이 한다는 거니까 제가 이걸 이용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사전에 제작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은 차은우 씨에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작성을 했었는데요. 차은우 씨에 관한 부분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의 과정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제가 오늘은 인물만 너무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현장에서 실제로 필요한 거는 인테리어라든가 건축 디자인이라든가 여러분들이 비즈니스를 하거나 업무를 할 때는 셀럽들의 이미지만 가지고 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호기심을 끌고 유튜브에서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그렇게 작업을 하시는데, 그거는 뭐 구독자 수를 늘리는 데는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거는 분명할 것 같습니다. 다른 분야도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차은우 씨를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이게 조금 지나니까 내가 질문한 내용은 빠지고 답변만 쭉 이렇게 보관이 돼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차은우의 꽃길만 걷게 영어로 대답하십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줘서 차은우 씨가 하는 부분을 묘사를 해줬습니다. 이게 마음에 안 들어서, 왜냐하면 이렇게 서술적으로 오는 게 아니라 적용을 하려면은 프롬프트와 내가 프롬프트가 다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요구를 한 결과가 나온 게 이제 포지티브 프롬프트에 이렇게 서술을 해줬고, 네거티브 프롬프트에도 서술을 해줬습니다. 프롬프트를 보면 중요한 키워드를 괄호 콜론에 가중치를 준다든가 이렇게 해서 표현을 많이 하십니다. 프롬프트를. 근데 저는 자연어로 입력을 해서 지난번 영상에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자연어로 생성을 하도록 했는데, 보시면은 카메라의 셔터 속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빠져 있습니다. 답을 해준 내용을 질문란에다가 그대로 입력을 하고요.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기존에 작업했던 Stable Diffusion에서 가지고 있는 포지티브 프롬프트와 네거티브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 달라고 다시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답이 이런 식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카메라의 셔터 속도나 이런 것들이 다 빠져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분명히 카메라의 셔터 속도라든가 스피드라든가 노출 정도 여러 가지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포함이 안 되었기 때문에 다시 요구를 했습니다. 다시 요구를 하니까 여기에 보시면은 카메라 셔터 속도, 노출 정도 등 전문적인 스킬을 반영하여 다시 작성해줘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문적인 부분을 감안을 해서 나온 겁니다. 이걸 복사 붙여넣기 해서 Stable Diffusion이나 미드저니에 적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미드저니가 자연의 형식의 프롬프트를 받아들이는 게 더 조금 강한 것 같습니다. Stable Diffusion에서, Stable Diffusion에서도 지난번에 차은우를 모델링으로 해서 적용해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핵심 키워드 방식의 프롬프트가 아니고 자연어 방식으로도 잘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미드저니와 Stable Diffusion의 근본적으로 차이점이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은 제가 말미 부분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미리 작업을 해 두었습니다. 질문하는 부분이 사라져서 아쉬운데 질문은 카페 인테리어를 묘사해 보자라고 했습니다. 우선 한국에서 유행하는 다섯 가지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고 해서 첫 번째 나온 게 이겁니다. 와 네가로 해서 이렇게 나왔고요. 다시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카페 인테리어 요령을 유형을 했는데 제가 한글로 적다 보니까 조금 번역이 잘못됐는데 우선 카페 인테리어 다섯 개 정도를 적어주세요 하니까 현대 미니멀리즘, 이런 다섯 가지 유행하는 형태로, 저는 카페에 대한 전문 지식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용을 설명을 해줬고요. 여기서 다시 설명에서 전문 사진 작가가 잡지에 게재하는 촬영 기술의 수준을 설명하십시오 했는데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개 형식의 세 줄씩의 프롬프트가 작성이 되는데 부족해서 다시 제가 질문을 한 겁니다. 다시 질문을 하니까 이 부분을 앞서서 했던 부분을 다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이 부분을 참고해서 촬영 방법을 추가하여 각각 작성해줘. 미드저니에서는 내가 프롬프트가 필요 없습니다만은 에서는 네거티브 프롬프트가 필요로 하니까 제가 두 가지를 동시에 작성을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각 형태별로 다섯 가지 형식별로 네거티브 프롬프트가 작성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사실은 실시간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데 미드저니는 실시간으로 녹화를 하면서 할 수 있을 정도로 빨리 작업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미드저니가 가지고 있는 서버에서 가동을 시키기 때문에 로컬이나 구글 드라이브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훨씬 빠릅니다. 작업 생성 속도가 빠른데다가 더욱이 최근에는 미드저니가 좋은 게 생겼습니다. 제가 한 달에 만 원 주고 약 지피유를 이백 분 정도 빌려서 사용을 하는데요. 지금 현재 유료로 사용하고 나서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소진을 했습니다. 며칠 전에 서버의 용량을 두 배로 늘렸답니다. 처리 속도가 두 배가 빨라져서 종래의 미드저니를 이용할 때 한 달에 이백 분의 작업 시간을 만 원에 사용을 하셨다면은 이제는 사백 분을 쓸 수가 있는 거죠. 처리 속도가 두 배로 빨라졌기 때문에 과거의 기준을 한다면은. 그래서 며칠 전에 업그레이드가 돼서 좋아졌습니다. 어, 미드저니 같은 경우는 한 계정에 스물다섯 장의 이미지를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사용해 보실 동안에 스물다섯 장이 금방 소진이 됩니다. 왜냐하면 스테이블 디퓨전처럼 느리지가 않고 빠르기 때문에 금방 소진이 돼 버립니다. 여러분들이 이메일을 다음부터 시작해서 아주 여러 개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활용을 하시면은 뭐 백 장 아니라 이백 장 정도까지는 돈을 유료로 버전으로 하시지 않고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미드저니를 많이 이용을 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한테 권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똑같은 에서 보여드렸던 제가 만들어준 카페 인테리어의 양식을 적용을 똑같이 미드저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나온 인테리어 결과를 보시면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부분도 보시면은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페 인테리어를 설계를 하실 때 디자인의 어떤 영감을 얻거나 아이디어를 얻고자 하실 때는 인테리어의 전문적인, 저는 집기류의 단어조차도 제대로 의자, 테이블 이 정도만 알지 전문적으로 어떤 용어를 써서 어떤 분위기를 연출하고 이런 내용은 전혀 모릅니다. 저는 단순히 카페 인테리어만 설명을 해달라고 요구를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지식이 있으시다면은 원하시는 분위기라든가 스타일이라든가 이런 내용을 더 요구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에 가까운 디자인을 를 통해서 프롬프트를 생성을 하고 적용을 해서 미드저니나 다른 이미지 생성기에서 적용을 해, 해서 아이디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드저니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드저니에서는 예, 기본적으로 처음에 네 가지 형태를 제공을 해줬습니다. 지금 마음에 드는 것을 확대를 한 겁니다. 또 마음에 드는 것 중에서는 네 가지의 변형되는 형태로 조금 변형시켜서 다시 작업을 해달라고 해서 만들어낸 거고요. 다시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제가 작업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지를 생성하는 메뉴가 창이 뜹니다. Imagine prompt라고. 여기서 복사 붙여넣기를 한 다음 엔터를 치면은 내 받은 편지함에 대기 중이라는 게 나옵니다. 여러분이 실시간으로 지금 보시고 계시는 건데요. 굉장히 빨리 작업이 되죠. 뭐 내 컴퓨터의 성능이나 미드저니가 가지고 있는 그래픽 서버를 가지고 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원래 이 디스코드라는 곳이 최고 사양의 컴퓨터 유저들이 모여있는 게이머들의 커뮤니티 채널입니다. 같이 게임을 하면서 서로 실시간으로 대화도 하고 영상으로 같이 게임을 즐기는 공간이기 때문에 높은 성능의 서버를 가지고 있어서 됩니다. 그래서 이 받은 편지함에서 이동하기를 누르면은 작업했던 채널로 들어가게 됩니다. 클릭을 해서 확대해서 보십니다. 브라우저로 열어서 최고로 확대를 해 보시면은 카페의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부분이 없으시면은 그냥 넘어가시고요. 굳이 보관을 하지 마시고 마음에 드시는 부분이 있다 그러시면은 요게 upscale입니다. 해상도를 고화질로 내가 마음에 드는 부분을 더 높여서 실제로 사용해 보겠다 그러고 적용하시는 거고요. 요 부분은 약자로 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마음에 드는 부분을 네 가지 형태로 약간 변형을 해서 또 다른 형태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미드저니의 서버가 업그레이드 된 덕분에 여유가 조금 생겨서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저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는데요. 일 번을 시키고 그 다음에 variant도는 이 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 받은 편지함에 가면은 내가 오더를 준 부분이 벌써 됐네요. Upscale이 됐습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이 부분은 클릭을 하시고 브라우저에 연 다음에 보관해서 이미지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음에 드는 걸 네 가지 변형된 형태로 해달라고 했는데요. 벌써 그 사이에 팔십삼 퍼센트 정도 지-, 진행이 됐네요. 약간 다른 형태, 조금씩 디자인이나 의자의 디자인이나 뭐 실내 디자인 이런 게 변형된 형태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관을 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드저니와 스테이블 디퓨전의 근본적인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으로 제공이 되는 오백십이, 오백십이의 해상도 정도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은 영 점 삼 메가바이트 정도의 용량 화질을 가진 이미지가 생성이 됩니다. 뭐 많으면은 오백 킬로바이트 정도, 영 점 오 메가 정도인데, 미드저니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해상도를 제공을 하느냐 하면은 이 경우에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약 이천사십팔에 이천사십팔 정도의 해상도를 제공을 하는데 보신 것처럼 그 정도의 시간밖에 걸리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인물을 구현하는 게 보시면은 자연스럽거나 그 다음에 화질의 해상도나 또는 뭐 손가락이라든가 신체의 특정적 부분이 왜곡된다든가 이런 게 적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인공지능이 아무리 잘 묘사를 하고 뛰어나다 하더라도 그림판이 오백십이에 오백십이라는 판에 인공지능이 작업하는 것과 현재 보면 약 여덟 배 정도 큰 겁니다. 스테이블 디퓨전의 오백십이, 오백십이보다는 미드저니에서 일반적으로 제공하는 게 약 여덟 배 정도 크, 크게 됩니다. 열 배 정도 차이가 나는 큰 판에다가 이 이미지를 생성시키면은 아무래도 큰 화-, 화면에다가 그린 이미지가 훨씬 섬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인물을 확대해서 한 것을 보여드리면은 하면은 머리카락 하나하나 부분까지도 섬세하게 묘사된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백 퍼센트 정도를 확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드저니가 가진 장점도 있고 Stable Diffusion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구글 드라이브를 사용하시든 아니면 로컬 컴퓨터를 사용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도 전문적으로 이 이미지나 인테리어나 이런 쪽에 종사하는 사람이 아니고 인공지능을 배우기 위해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미드저니나 다른 이미지 크리에이터도 마찬가지고요. 플레이그라운드나 Stable Diffusion을 제외한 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어, 출시됐던 스포키 베타 버전이 지금 운용 중입니다. 스포키라든가 레오나르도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들의 이미지 생성은 스-, Stable Diffusion과 차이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자체적인 서버가 없는 오픈소스 방식이기 때문에 Stable Diffusion은 누가 대형 서버를 마련하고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제공하는 개념보다는 오픈소스에서 아마추어들이 개발을 해서 제공을 하고 싶어하는 선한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전 세계에서 모여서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로컬 컴퓨터의 그래픽스 카드 성능이나 또는 구글 드라이브에서 일정 정도의 용량을 대신 활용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작성하는 시간이 돈이 여러분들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부업으로 관심을 가져보시고 비즈니스를 하시면서 유료로 직업을 하시고 이미지를 찾거나 작업을 했던 경우를 직접 해서 경비도 절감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많이 얻어내셔서 비즈니스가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테스트를 하고 사용을 해보고 공유하기 위해서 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미드저니에 관한 부분과 오늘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해서 Stable Diffusion이 가지는 장점과 미드저니가 가지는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할 수 있는 역량 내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주도록 하고요. 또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은 다른 분한테 배워서라도 여러분한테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그 귀중한 시간을 저에게 할애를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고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제 한 달 동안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쉬웠던 부분이 있어서 처음부터는 그렇게 하지를 못했고요. 두 번째부터는 작업을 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했는데요. 제가 사용한 프롬프트 모음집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는 미드저니가 생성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미드저니를 중심으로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미드저니에서만 특화되어 있는 이 명령어가 있습니다. 화면의 가로 세로 비율비라든가 버전이 다섯 가지, 그 외에도 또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모델이 그 버전 명칭 이런 부분들을 제외하고 이 앞에 나와 있는 부분들은 자연어에 가깝게 지금 되어 있는 형태여서 이 부분을 다른 이미지 생성기에 적용을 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저도 적용을 했는데 미드저니만큼은 반영을 못 시켜주지만은 근본적으로 제공하는 화질의 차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대체적으로 오백십이 대 오백십이 아니면은 뭐 오백십이 대 칠백육십팔 이 정도를 서비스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드저니처럼 이천이십사 곱하기 이천이십사 정도의 고화질이 아니어서 구현하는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이 이미지 같은 경우도 거의 실제 사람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이 이미지는 아이유를 조금 닮았죠. 제가 요구한 게 아이유였는데 얘는 아이유를 닮지는 않았고 이 부분은 아이유의 느낌이 조금 납니다. 저희 딸내미도 보면서 아이유의 느낌이 난다고 해서 이걸 가지고 어제 쇼츠를 하나 만들어서 올리기도 했는데요. 이 화집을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다 메일로 참고가 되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작업은 매일매일 내가 학습하면서 어, 공부하면서 매일매일 작성을 하려고 합니다. 작성을 해서 누적이 되면은 어, 보여드리고 여러분한테 제공해드리고 또 제공해드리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또 다른 정보를 가지고 공유하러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해주시면은 인공지능 아재가 더욱 힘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